안녕하세요. 저는 살롬구역 이보화 집사입니다. 저는 모태신앙인으로 주일에는 교회에 오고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하면 기도하는 것을 당연한 삶으로 여기며 자연스럽게 교회는 제 삶의 일부인 삶을 살았습니다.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수-, 받은 수많은 교육들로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시간을 통해 그냥 믿었던 어린 시절과 달리 왜라는 의문을 가지고 성경 말씀에서 그 의문의 해답을 찾으며 예수님의 부활, 구원, 영생에 대해 말로 설명할 수 있을 만큼 이론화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와 교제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모태신앙인으로 부모님의 믿음에 기댔던 나태했던 모습과 아이를 키우고 취업을 준비하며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제 상황으로 변명하며 기도와 성경 읽기에 소홀히 했던 모습에 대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. 숙제로 시작했던 지정한 시간에 성령 충만 간구와 성경 읽기는 더 이상 숙제가 아닌 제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약속이 되었고 앞으로도 무슨 일이 있더라도 지켜내는 저의 약속이 되길 소망합니다. 앞으로 수료할 분들도 저와 같은 약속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